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5 오늘 강원FC 대 제주 SKFC의 양팀 간의 3라운드 맞대결입니다. 저는 캐스터 김태우고요. 오늘도 IB스포츠 강성주 해설위원과 함께 출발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강원FC는 4-2-3-1로 소개가 됩니다. 이광현 골키퍼입니다. 수비는 이기혁, 최한솔, 강투지, 이휴연. 미드필더는 김동현, 김강국, 그리고 진준서, 이상헌, 강준혁. 공격에는 가브리엘입니다.
네, 오늘 선발 라인업에서 큰 틀의 변화를 가져가진 않았습니다만 이지호 선수가 빠지고 진준서가 선발 출전하는 왼쪽 스트라이커 자리가 좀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제주 SKFC입니다. 3-4-3입니다. 오늘은 안창기 골키퍼가 나섭니다. 수비는 송주훈, 이탈로, 장민규. 미드필더 안태현, 김건웅, 오재혁, 임창호. 그리고 공격엔 유인수, 이건희, 김준하입니다.
네, 역시 컨디션이 좋은 이건희 선수와 유인수 선수, 김준하 이 공격 라인들은 최근 득점력이 그래도 만족스럽다는 것을 알 수 있을 만큼 그대로 나왔고요.
비와 잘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한데요.
낭만입니다.
그러네요.
네, 축구 그 이상의 낭만을 또 IB스포츠와 함께 지금부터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쌀쌀한 날씨 속에서 양팀의 3라운드 맞대결 시작되겠습니다.
왼쪽에서 빌드업할 때는 중원을 채워주는 미드필더 역할을 하지만 반대로 넘어왔을 때는 또 오른쪽으로 자, 이거 차단 좋았어요.
자, 빼앗겼어요. 자, 직접 때릴 수도 있습니다.
차단 좋았어요.
슛! 막아냅니다.
아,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자, 오재혁 선수가 한번 때려봤거든요.
즉 강원이 볼을 풀고 나가는 과정이었는데 오히려 오재혁 선수가 차단 이후에 본인이 저돌적으로 밀고 들어왔고요. 이런 거 잘하는 선수잖아요.
네.
아, 낮게 깔리는 슈팅이었기 때문에 이광현 골키퍼도 처리하기 힘든 코스였는데요. 하지만 안태현 선수가 위치를 놓치지 않고 있었고요.
정경호 코치도 김학구 감독 밑에도 있었으니까요. 예.
<laughs> 자,
자, 안쪽으로 힐 패스! 자, 슈팅까지 연결은 안 됐고요. 자, 조용히 거의 이제 10분을 향해 가고 있고요.
안태현이 깊숙하게 올라가는 빈도가 많아진다는 것은 강원의 측면 날개들이 아직 펼쳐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유현은 수비적으로 물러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그 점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빠르게 정경호 감독이 날개를 바꿔보려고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네.
헤더? 자, 일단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강원이 지난 경기에서도 포항을 상대로 할 때 유리한 점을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은 높은 위치로의 계속된 침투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안태현의 크로스에 의해서 어쨌든 제주의 슈팅이 또 나옵니다.
예. 자, 진준서를 빼고 지난 라운드 멀티골을 넣었던 이지호 선수를 투입시킵니다.
자, 이지호의 투입에 강원 팬들이 많은 환호로 보답합니다.
네, 분명히 본인이 축구하는 과정 속에서 본인과 같은 연령 선수들이 빨리빨리 K리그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분명히 보지 않았겠습니까? 자, 열렸어요.
자, 갑니다. 이지호가 들어가자마자 찬스가 생겨요.
가운데 쪽 왼쪽 열렸습니다. 그대로 슛!
자, 오!
골대! 야, 제대로 맞지 않았지만 일단 골대를 맞췄어요.
아, 지금은 정경호 감독이 바라는 게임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의 정석이 나왔죠. 측면의 공격수들이 안으로 접고 들어가면서 중원 수비수들을 모아놓고 반대편에서 크게 돌아가는 측면 공격수를 활용하는 슈팅.
자, 이지호, 이상헌, 강준혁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네. 아, 패스길에 대해서 무리하고 있진 않지만 전방으로 언제든 연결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호시탐탐 노리는 게 느껴져요.
자, 위치 왔어요. 주고 받고 2대1 패스 연결 넘어졌습니다. 휘슬을 울리지 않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아직 있어요.
아직은 지켰고 다시 한번 태클.
오.
아하, 반칙이 불립니다.
네. 패스를 준 선수가 다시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움직임이 나올 때 그게 가장 위협적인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수비하는 선수들이 시선을 놓치지 않았고요.
자, 크로스가 깊게 올라갑니다. 헤더 수비 맞고 다시 한번 모처럼 연결이 됩니다.
자, 돌아섰어요. 가브리엘 돌아선 상황이에요.
가브리엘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수비 숫자가 많지 않습니다.
가브리엘 솔로 플레이! 가브리엘 정면입니다.
오. 자, 이거는 필요했어요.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이지호 선수도 있었지만 또 왼쪽으로 가는 이상헌도 있었지만 가브리엘 선수가 지금 전방이 열려 있었고 장민규와 송준의 너비가 꽤나 넓었기 때문에 본인이 골문을 정면으로 볼 수 있었잖아요.
예. 네. 자, 코너킥 뒤쪽 길게 헤더 위쪽으로 이어갑니다.
장민규 선수가 머리에 한번 맞춰봤어요. J리그에서의 활약 이후에 FA로 이 제주에 정말 들어오면서 수비진의 힘을 보탤 수 있는 영입이었고요.
네. 자, 그렇죠.
두 경기 4골이면 상당히 많이 넣은 거예요.
그런데 뭐 아쉬운 것은 역시 또 홈 개막전 박동진 선수의 햄스트링 부상, 뭐 이제 카드로 인해서 임태민 선수도 못 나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고요.
그렇죠. 네.
어우, 이런 날은 더 아프죠.
아우, 아플 수밖에 없는 위치고요.
아우, 예,
또 날이 추울 때는 조금만 부딪혀도 더 강하게 느껴지잖아요, 그 통증이.
그렇습니다. 자, 낮게 걸렸어요. 야, 이것도 일단 찾아갑니다. 이지호 한번 흔들고 놓고 왼발 각도, 와, 몸싸움 못 버텼어요. 그러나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이지호는 넘어졌고 경기는 속개됩니다. 앞쪽으로 낮게 커트. 아, 이지호가 넘었었습니다. 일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자, 오히려 왼쪽이 비었어요.
자, 이게
왼쪽이 비었어요. 왼쪽이 비었는데 아, 못 봤군요.
못 봤어요. 지금 이기혁,
자, 이제 봤어요. 아직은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이에요. 자, 힐로 막아냅니다.
오우,
자, 그대로 왼쪽으로. 자, 아직은 제주의 공격은 진행형. 안태현 앞쪽으로 주고 터치, 다시 반대쪽 가슴 따고 슛!
쪼우, 아, 슈팅까지 나와요.
정면입니다. 예, 오, 안정적인 흐름을 그래도 만들어냈어요.
조금 전 상황에서 슈팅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 짜임새 있는 패스가 지난 시즌에 그렇게 뭐 많이 나오진 않았었는데 지금 미드필더 숫자를 극대화하면서 주고받는 과정도 상당히 괜찮았고요.
자, 유인수가 올해도 저 왼발로 한 골이 있었잖아요.
네.
여기서 샌드위치가 됐죠, 수비수들에게.
네. 그러니까 송주훈 선수가 볼을 정확하게 걷어내는 태클을 시도하면서 이지호가 좀 넘어졌어요.
네,
넘어질 때 샌드위치가 되면서 충격이 좀 있었지만 큰 부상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자, 프리킥 왼발로 박스 안쪽까지 찔러줍니다.
자, 궤적 좋아요.
헤더 뜨고 헤더.
궤적 좋아요.
야, 슈팅하기엔 저거 슛! 오, 잡아냅니다.
오! 야, 이거 정말 어려운 슈팅이었는데 이상원이 몸의 방향을 크게 바꾸면서 임팩트를 맞췄고요.
자, 지난해 베스트 11에 무려 6차례나 됐는데, 오, 좋은 슈팅이었지만 또,
아, 안창기 골키퍼 입장에서는 시야가 가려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까다로운 슈팅이었어요.
야, 이게 하프발리 슈팅을 때렸군요. 이게 김봉수 선수가 <laughs> 이제 전역을 하게 된다면 이 이탈로와의 조합을 어떻게 가져갈지 더 강해질 수도 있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요.
자, 이런 고민도 있겠죠. 자, 반대쪽 길게 연결이 됐습니다. 모처럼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지호. 자, 크로스를 바로 올렸고, 자, 수비 헤더.
자, 좋은데요.
자, 뒤에서 올렸어요.
세컨 볼 있어요.
왼발!
이유현인데요.
길게 돌아갑니다. 제대로 걸리지 않았어요.
야, 이게 너무 오픈 찬스니까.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지호 선수의 크로스 결 너무 좋았고요. 다만 가브리엘이 처리하기엔 좀 깊었고 이게 너무 열렸어. 너무 오픈 찬스니까 이 게임에서도 그렇잖아요.
이현의 왼발.
버튼을 너무 오래 누르고 있으면은 파워 게이지가 너무 꽉 찬 거예요.
그쵸. 네. 자, 일단 조용히 연결이 되는데요. 다시 나갑니다. 자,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에너지 레벨은 뜨거웠지만 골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그랬기 때문에 후반전에는 이제는 변칙적으로 변화를 줄 수 있는 부분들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팬분들이요, 경기장에 좀 가까운 곳에 선수들을 가까이 볼 수 있는 1열부터 좀 가득 차기 시작하는데 지금 비를 피해서 더 높은 곳으로 지금 올라오신 상황입니다.
그쵸. 아, 예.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가 막혀 있어도 지금 바람 때문에 이쪽도 지금 <laughs> 비가 들이치고 있어요, 사실.
네,
자, 신장이 큰 코바체비치가 왔는데, 사실 코바체비치는 키는 크지만 이 선수가 이제 윙어로 분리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기동력이 좋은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가브리엘의 그 위치일지 위치가 어디로 갈지가 좀 궁금해지는데요.
일단은 가브리엘 선수 위치로 들어갈 거예요.
아하.
오, 지금 머리끼리 충돌이에요.
어우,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큰 부상이 좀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어우.
자, 후반 시작과 함께
이건희와 김강국의 어우 머리끼리 충돌이에요.
오, 쳤어요.
네, 이거는 바로 중단하고 체크해야 됩니다.
예. 자, 다시 경기 재개됐고 두 선수가 나왔다가 다시 이제 복귀를 합니다.
네, 이건희와 김강국 서로 간에 어우 자 이지호입니다.
오, 안쪽으로 연결됐어요. 바로 뛸 수 있어요. 안쪽으로 슛! 뜨고 맙니다. 이지호의 어시스트 하나가 야, 날아갑니다.
네.
코바체비치.
옵사이드기가 먼저 올라가긴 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코바체비치 위치에서는 마무리를 해주는 결과가 나와야죠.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물론 이지호 선수가 옵사이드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코바체비치가 득점을 성공했어도 취소가 됐겠지만 코바체비치가 경기장에 들어오고 나서의 첫 터치 아니겠습니까?
예.
강원의 이 축구 붐을 일으키고 있는 두 인물이 <laughs> 보입니다.
그러네요.
네.
자, 그대로 가요. 자, 오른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이거 감각적인 패스인데요.
아유, 너무 셌네요.
패스 시도, 의도 자체는 너무 좋았습니다.
자, 조금은 셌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가장 좋은 패스는 깔아주면서 동료가 들어가면서 볼 컨트롤, 뭐 떠있는 볼 할 필요 없이 바로 슈팅에 시도하는 시도인데, 아, 이거 눌러주는 시도는 너무 좋았어요.
자, 코너킥. 뒤쪽 헤더. 다시 슛! 아, 떴습니다. 아, 마지막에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제대로 <laughs> 얹히기가 쉽지 않네요.
<laughs> 떠있는 볼에 대해서 임창우 선수가 바운드 타이밍을 한번 맞춰보려고 했는데
자, 지금 대거 선수 교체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제주FC입니다. 남태희, 서진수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세 명의 선수인데요.
네,
지금 공격수잖아요, 다.
그러네요.
경기를 풀어가는 과정들에 비해서 득점이 안 나오고 있는 아쉬움인 것 같아요.
네, 남태희, 서진수, 유리 조나탄이군요. 슛!
자, 코바체비치!
아하! 다시 뒤로! 아, 아무도 없네요.
아, 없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자, 그리고 역습에 나섭니다. 한 명을 떨궈놓고 달려갑니다. 수비 넷, 공격 넷입니다.
자, 안태현이
4대4 상황에서 뒤로 일단 내줬고 스위스를 따라갑니다. 한번 접고 뒤로 일단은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반대쪽 빈 선수들이 좀 있는데 크로스가 이제 올라옵니다. 조금은 깊게 크로스가 좋지 못합니다.
이 크로스에 대해서 코바체비치 제대로 맞추지 못했고 이어지는 크로스도 좋았는데 두 선수 모두 넘어져 있었어요.
예, 그러게요.
이지호와 코바체비치가 한 명이라도 서 있었다면 이거는 유효 슈팅이 나왔을 겁니다.
예,
그리고 김준하와 서진수도 맞고요.
예.
이건희와 유리 조나탄도 맞습니다.
강성주연 100점이네요.
네. 네, 만약에 여기서 이제 이 생각도 했었어요.
예.
이건희 선수와 유리 조나탄 투톱 형태로 간다면 그 시너지는 좀 더 극대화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 일단 김학범 감독은 지금 운영하는 경기의 방식 자체에 만족한다는 겁니다.
아하. 그렇죠. 내용은 만족.
네.
경기가 한쪽으로 지금 치우쳐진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자, 헤더. 자, 슛!
이거는 실수인데, 오,
오! 야, 절호의 찬스를 놓쳤습니다. 서진수.
이거 순간적으로 이기혁 선수의 실책이었어요. 여기서 유리가 공중볼 경합했을 때 여기서 더 확실한 처리가 나왔어야 되는데
그쵸. 야, 이거는
서진수에게는 사실
야,
공으로 얻은 찬스였는데,
흔히 말하는 룸 서비스가 배달됐는데
네,
무료 서비스인데 거절한 꼴이 됐습니다.
아, 내 거 아니야 라고 <laughs> 찼습니다.
예. 야, 볼 점유율을 한 팀이 좀 오래 못합니다. 또 빼앗겼고요. 중앙 싸움이 치열한 상황. 안 불어요. 안 불어요.
어허, 휘슬 안 나왔고요.
그리고 골키퍼 나온 거 보고 때려봅니다. 막아냅니다.
야, 유인수 선수가 이광현 골키퍼가 좀 나와 있는 것을 보고 이런 슈도는 좋아요.
아, 그럼요.
네,
자, 지금 또 자, 빼앗고 가운데 연결.
압박 성공이에요. 압박 성공이에요.
유리 조나탄!
오,
아, 안 돼요.
전방에서의 압박의 힘을 더 살리고 있고 또 차단된 볼이 남태희에게 연결되면 남태희 선수는 이렇게 동료를 활용한 플레이 워낙 잘하잖아요.
자, 교체 투입된 공격수들이 한 번씩 볼을 터치해보는데 제대로 슈팅을 일단 <laughs> 안 걸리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일단 프리킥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깊게 안쪽으로 들어가고요. 헤더 정면.
또 거리가 좀 있었어요.
그러네요.
경기 외적인 부분의 변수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다라고 김옥관 감독이 이야기했었는데,
그렇습니다. 자, 모처럼 한번 가나요? 못 갑니다. 자, 일단은 왼쪽으로 높게 연결시켰습니다.
자, 이거는 연결됐어요. 됐어요.
자, 크로스를 할 수 있는 강준혁의 기회. 강준혁 뒤로 내줬고 크로스 반대쪽에서 올립니다. 자, 헤더!
자,
안 들어갑니다.
안찬기의 선방입니다. 야, 크로스가 바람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많이 휘어져서 들어갔잖아요.
이지호의 세 경기 연속 포인트의 기회였는데, 야, 그러네요.
아, 머리에 정확히 맞췄습니다. 휘어지는 각도가 컸음에도 임팩트를 정확하게 가져갔던 이지호였고요.
딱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네,
자, 절호의 기회를 놓친 강원FC.
지금 최한솔 선수의 컨디션에 대한 부분이 좀 사인이 들어왔던 것 같거든요.
아, 그렇군요. 자, 지금도 좀 최한솔 선수가 이제 넘어졌고요. 자, 김동현 자리에 김희석이 일단 투입이 됐고요. 그리고 최한솔 빠지고 신민아 선수가 이제 투입이 됩니다.
네,
이게 길게 끌기가 쉽지가 않네요.
네.
일단 오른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안쪽으로 연결! 헤더. 다시 뒤에서 잡고 다시 안쪽!
자, 코바체비치 세컨 볼 있어요.
헤더! 자, 슛!
강준혁인데요.
강준혁! 빗나갑니다. 야, 일단 코바체비치의 <laughs> 헤더가 지금 예상을 못하는 쪽으로 자꾸 가거든요.
네. 일단 여기서 그러니까 본인이 좀 떠서 기다린다면 정확한 임팩트를 하지 못해도 상대가 파고 들어올 수 있는, 본인을 푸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데 공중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지 못합니다.
네. 자, 현장에서는 강원FC의 활력소로 소개가 되고 있는 최병찬 선수고요. 자, 오늘 경기는 참 이 빗속에서 정말 치열한 승부를 펼치고 있는데 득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송지훈 쪽, 아, 커트했어요. 자, 역습입니다. 자, 왼쪽으로 연결. 그리고 또 왼쪽이 비었는데 바로 연결이 됩니다.
강준혁이 질주할 수 있는 공간은 있어요.
자, 결국은 갔습니다. 강준혁까지 연결은 됐고, 그러나 빨라요. <laughs>
유인수가 참 이 윙어지만 수비 잘하는 윙어입니다.
아, 참 결국 또 멀티 포지션 유틸리티 활약을 많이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역시 수비도 잘하는군요.
네. 측면 수비수로서 위치도 소화할 수 있는 유인수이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자, 안쪽 연결했어요.
자, 등졌어요.
툭 치고 뒤로 내줬습니다. 뒤쪽에서 바로 때릴 수 있나요? 오른쪽으로 연결. 크로스.
올려줬는데요.
아, 없어요. 그리고 코너킥.
야, 지금 이지호 선수까지 연결되는 과정 이후에 크로스 선택 너무 좋았는데, 야, 오늘 번번이 크로스가 올라오는 것에 비해서 그 위치의 공격수들의 위치가 좀 애매합니다.
네. 아, 지금은 그냥 나갔군요. 투터치로. 이게 몇 차례라도 코바체비치가 좀 더 날카로운 헤더를 몇 차례 보여줬으면 굉장히 위협적인 그 느낌이 상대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요.
예.
오, 지금 이탈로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 지금 종아리 쪽을 좀 만지고 있어요.
아, 그러네요.
지금 충돌 상황이 아니었고요. 충돌 상황은 아니었고 경기 중간에 이탈로 선수가 스스로 좀 주저앉았거든요.
자, 물론 시간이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이탈로의 부상은 꽤 또 제주 입장에서는 좀 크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김재호가 투입이 됐고요. 그리고 최병욱도 투입되면서 임창호 선수를 바꿔줬습니다.
네.
자, 0대 0의 스코어고요. 자, 오른쪽으로 일단 연결이 됐고 반대편 확인하고 넘겨주는데요. 넘기지 못하고 그대로 슛!
아하.
추가 시간은 5분이 주어집니다. 아, 지금 또 한 선수가 넘어져 있어요. 오늘 많이 쓰러집니다. 아, 지금 뭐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오늘 많이 뛰었고 날씨도 지금 춥고 매우 힘든 환경이기 때문에
아, 이기혁 선수가 경합하고 넘어지는 과정에 있어서 약간 뒤꿈치 쪽에 차인 것 같아요.
아하, 이기혁 선수가 넘어져 있군요. 아, 지금 그러네요.
서로 간에 이제 신경전 이후에 언쟁이 좀 높아졌어요.
네,
강투지와 김건웅이 좀 언성을 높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오히려 코바체비치는 좀 말렸고요.
예.
강투지 선수는 뭐 이름만큼이나 투지 넘치는 플레이를 하면서도 사실 화를 많이 내는 선수는 <laughs> 아닌데
아, 그러니까 강원 입장에서는 지금 후반전은 앞쪽으로 자, 이쪽까지 연결이 됐고요.
연결이 돼요. 연결이 돼요.
자, 일단은 살려냈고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자, 뒤에서 다시 한번 바로 때리지 않았고요. 자, 슈팅까지 일단 연결은 안 됩니다. 자, 분명히 지금 상황에서의 득점이 나온다면 분명히 한 팀은 웃고 갈 수 있습니다.
네, 결승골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추가 시간으로 이미 접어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자, 반대쪽 길게 연결. 자, 조금 깊게 서 있었고요. 자, 축 치고 나가는데 그대로 나갑니다.
원래 정확히 맞진 않았습니다. 저렇게 떠서 기다리는 게 공격수는 필요하거든요.
그렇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긴장감을 늦출 수가 없거든요. 뭐 리드하고 있는 팀은 뭐 이기고 있을 때는 조금 템포 조절을 하면서 우리 페이스대로 끌고 가면 되는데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자, 헤더!
쪼우!
정면이에요.
수비 위치에서 꾸준히를 계속하던 장민규가 한번 올라가 봤고요.
자, 그리고 직접 연결합니다.
역습입니다.
또다시 아, 터치가 좋지 않습니다. 아, 이 강원 팬들은 지금 지난 경기, 예, 그렇죠.
기억이 남아있죠? 일주일 전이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이지호 선수.
일주일 전 이 시간대에 극적인 결과를 맞이했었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장민규의 헤더 이후에 수비수들도 모두 올라가 있는 제주였는데,
이효리 조나탄 머리 맞지 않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다시 커트. 자, 오른쪽까지 연결이 일단은 됩니다. 자, 한번 접고 들어갑니다. Cutback!
자,
아하, 다시 뜹니다.
최병찬 선수가 지금 하프스페이스 쪽으로 교체 들어간 이후에 돌파하는 과정들이 상당히 날카롭거든요.
그러네요.
거의 뭐 마지막 기회죠.
코너킥 깊게 헤더 떨군 공. 자, 오히려 역습에 나섭니다. 제주 SK
자, 남태희가 스피드를 살리고 있고요.
한번 접고 남태희 넘어집니다. 야, 쉽게 못 가네요. 이대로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0대0 무승부로 양팀의 3라운드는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아, 치열했습니다.
물론 이 추운 날씨에도 경기장을 찾아주신 팬들에게는 아쉬운 결과일 것 같아요.
그렇죠.
팽팽했던 경기였지만 균형을 깨지 못했고 역시 뭐 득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좀 아쉬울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양팀 모두 승점을 챙겼고요. 또 서로에 대해서 경기를 잘 풀어갔을 때 득점하지 못한 부분에 아쉬움이 큰 제주, 그리고 경기가 만족스럽게 풀리진 않았지만 변화를 통해서 한 단계 한 단계 좀 쌓아가는 시도를 했던 강원, 서로가 또 얻은 것이 있고 또 고민해야 될 숙제거리들이 있다라는 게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 승점 1점씩을 나누어 가지면서 양팀의 3라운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